오, 차량 깨끗하네. 와, 센터 fascia도 깨끗하고, 와, 차량 완전 깨끗한데요?
와, 그러니까 와, 차 진짜 깨끗해. 그러니까 와, 너무 깨끗한데?
그러니까.
자, 주행거리가 좋아 근데.
아, 주행거리가요? 몇 킬로나 탔는데요?
<laughs> 주행거리가 사만 팔천 킬로미터밖에 그치.
사만 팔천 킬로미터.
얘가 이제 이천십구 년형인데 사만 팔천 킬로미터면은 지금 한 육 년 된 건가? 그치?
그 정도 됐죠?
어, 육 년 정도 됐는데 연애 거의 만 킬로미터를 안 탄 거지.
그렇죠.
야, 그럼 모셔둔 거 아니야 이거?
그렇죠.
<laughs> 자, 오늘 준비한 차량은요, 또 아빠들의 로망이라는 수식어가 붙어있는 올뉴 카니발 아니고 더뉴 카니발로 준비를 했거든요. 야, 근데 진짜 깨끗하게 잘 쓰셨다. 자, 오늘 준비한 차량 바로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주행거리가 너무 좋아요. 함께 가시죠. 안녕하십니까, 킹카티비입니다.
와!
저희 킹카티비는요, 항상 차량을 선별할 때요, 우리 가족이 탑승한다는 마음으로 항상 꼼꼼한 정비를 하여 차량을 출고하고 있습니다. 백 퍼센트 리프트를 띄어 하체 점검 및 엔진오일 교환하여 출고하고 있습니다. 구독자 형님 누님들 편안하게 드라이빙 할 수 있는 차량으로 소개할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많이 사랑해주세요 형님들. 음. 안녕하십니까, 킹카 구독자 시청자 형님 누나들 반갑습니다. 자, 오늘 준비한 차량은요, 아빠들의 로망이라는 수식어가 붙어있는 자, 카니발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자, 이 차량은요, 연식 대비 주행거리가 너무나도 좋은 차량으로 준비를 했고요. 자, 신차 가격이 삼천육백십만 원을 하던 차량인데, 야, 단가가요 한 오십 퍼센트 정도 됐습니다. 자, 주행거리 사만 팔천 킬로미터에 단순 교환 없는 무사고고요. 근데 오십 퍼센트가 감가 됐습니다. 그러면은 가성비 좋은 거 아닌가요? 그리고 인기가 너무 좋잖아요, 카니발 같은 경우에는. 간단하게 먼저 스펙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십구 년형이고요. 이천십구 년 이월에 등록된 더뉴 카니발 구인승 가솔린 모델의 노블레스 등급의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자, 외관 상태며 실내 상태 아주 깔끔하게 잘 관리해 주신 차량이고요. 자, 그럼 빠르게 전면부 설명 먼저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전면 유리 상태는요, 너무 깔끔해요. 진짜 주행거리가 짧아서 그런지 몰라도, 야, 그냥 약간의 사용감 정도라고 말씀을 드리면 될 것 같아요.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거의 돌팀 현상도 보여지고 있지 않습니다. 자, 앞쪽으로 후드 부분도 깔끔해요. 어, 진짜로 요새 제가 깔끔하다는 말을 많이 하거든요. 깔끔해서 깔끔하다고 말씀을 드리는 거거든요. 근데 다르게 표현할 방법이 없어요.
어떻게 표현할 방법이 없네.
뭐 그렇다고 해서 뭐 신차처럼 완전 깨끗하다라고는 말씀을 못 드리지만, 그래도 돌팀 현상 안 보여주고 있고요. 그냥 미세한 사용감 정도라고만 딱 표현하면 될 것 같아요. 자, 앞쪽으로 헤드램프 상태 백화 현상 없이 너무나도 <laughs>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반대쪽 역시 깔끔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또 우리 형님들 좋아하시는 자, 반짝반짝이는 엘이디 헤드램프 적용되어 있고요. 그릴 부위도 깨끗해요. 전면부는 제가 크게 고지해드릴 부분 없이 아주 깔끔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고요. 그렇다고 뭐 완전 신차처럼 깨끗하진 않습니다. 약간의 사용감 정도만 느껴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앞쪽으로 전방 센서 적용되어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야, 역시 뭐 전차주님이 주행거리가 짧은 만큼 그만큼 또 관리를 잘 해주셨기 때문에 이런 모습이 나오는 거고요. 뭐 무조건 주행거리가 짧다고 해서 차량 상태 깨끗하겠지, 요건 좀 오산이거든요. 그만큼 잘 관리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킹카에서 강력하게 추천드릴 수 있는 매물이라서 또 오늘 영상 준비한 차량입니다. 자, 가격은 마지막에 오픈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를 부탁드리면서 운전석 측면부로 한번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타이어 트레드가요, 너무 좋아요. 새거 달려있더라고, 새거. 자, 그러면 운전석 측면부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자, 그레이 색상의 더뉴 카니발 차량 운전석 측면부에 왔습니다. 운전석 쪽 측면부 도장 상태도요, 아주 깔끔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휀다 부분도요, 와, 광빨도 살아있어요. 너무나도 깔끔한 상태에 유지하고 있고요. 자, 앞타이어 트레드는 와, 거의 백 퍼센트, 한 구십오 퍼센트 정도 남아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타이어도요, 이십사 년 사십육 주차 타이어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자, 십구 인치 크롬휠 적용되어 있고요. 휠 상태도요, 주차 흠집 없이 깔끔해요. 약간의 사용감 정도만 느껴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야, 이게 타이어 트레드가 너무 많이 남아있으니까 제가 마음이 가벼워집니다. 왜냐면은 또 중고차 구매하셔가지고 타이어 맨질맨질 하면은 또 목돈 들어가잖아요. 십구 인치 요 정도 사이즈 타이어 하려고 그러면 시중에서 못해도 한 십구에서 이십 정도 하거든요. 네 타이어 다 거의 새 거가 달려 있습니다. 그러면은 대략 한 팔십만 원을 먹고 들어가는 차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사이드미러 리프터 부분에 손상되거나 파손된 부분 없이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앞도어 쪽도요, 문콕도 안 느껴질 만큼 너무나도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자, 뒷도어 쪽 역시 깔끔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자, 쿼터까지요, 운전석 쪽 도장 상태는요, 더봉, 야, 광까지 살아 있어 가지고요. 약간 과장해서 말씀드리면은 신차 같아요.
헛소리 하지 마, 임마.
아이, <laughs> 이거 좀 너무했나요? 자, 약간의 사용감만 느껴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너무나도 깔끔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는 더뉴 카니발 차량이고요. 뒷타이어 트레드 역시 구십 퍼센트 이상 남아 있습니다. 자, 신품급 타이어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야, 뒤쪽은 휠 상태에 약간의 흠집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이 부분 영상을 통해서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리고 더뉴 카니발 같은 경우에는 꼭 확인해야 되는 부분이 또 오토 슬라이딩 도어잖아요. 자, 오토 슬라이딩 도어 상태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토 슬라이딩 도어 열릴 때 이음 없이 잘 열리고 있고요. 닫힐 때가 가장 중요해요. 끝부분에서 딱 걸리거나 문이 잘 안 닫히면은 그 모터가 조금 문제가 있는 겁니다. 자, 그런 부분 있는지 확인을 해봤더니 정상, 아주 정상적으로 동작을 하고 있고요. 자, 너무나도 관리가 잘 돼 있는 사만 팔천 킬로미터밖에 주행 안 한 더뉴 카니발 차량이고요. 자, 빠르게 후면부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자, 이천십구 년형 더뉴카니발 차량 후면부에 왔습니다. 자, 후면부도요, 너무나도 깔끔하게 잘 사용을 해주셨고요. 깔끔한 모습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테일램프 상태 손상되거나 파손된 부분 없고요. 반대쪽 역시 깔끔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제가 크게 고지해드릴 부분이 없어요. 약간의 이런 가니쉬 부분만 살짝의 사용감 느껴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범퍼 하단 부위까지 깔끔한 모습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 전동 테일게이트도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자, 전동 테일게이트 상태 한번 볼까요? 전동 테일게이트 상태 이음 없이 잘 동작되는 모습 보여지고 있습니다. 트렁크도 오, 크게 흠집 없이 약간의 그냥 사용감 정도 느껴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차량은 구 인승 모델입니다. 구 인승 모델이기 때문에 사 열은 또 안쪽으로 들어가 있고요. 또 그렇다고 해서 사 열 시트 상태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안 보여드릴 수는 없겠죠. 자, 보시면은 거의 사용감이 없어요. 사 열 시트는 제가 봤을 때는 거의 폼으로 <laughs> 달고 다니시는 것 같아요. 자, 이 뒤 맨 사 열 공간은 거의 수납 공간으로 많이 사용하시기 때문에 뭐 트렁크 공간도 큰 흠집 없이 뭐 약간의 사용감 정도만 느껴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빠르게 보조석 측면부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자, 보조석 측면부에 왔습니다. 보조석 쪽 측면부 도장 상태요, 너무나도 깔끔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또 이 차량이요, 광빨이 너무 살아있어요. 그렇다 보니까 차가 전체적으로 봤을 때 너무나도 깔끔하게 잘 보여지고 있고요. 거의 사용감도 크게 안 느껴질 만큼 깨끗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거기다가 약간은 스포티한 그레이 색상이라서 야, 진짜로 광이 살아있네, 살아있어.
살아있네.
자, 휀다 부분도 아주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자, 타이어 트레이드는 구십 퍼센트 이상 남아 있습니다. 휠 상태 주차 흠집 안 보여주고 있고요. 깔끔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사이드미러 리프터 부분에 손상되거나 파손된 부분 없습니다. 자, 앞도어 쪽 문콕도 안 느껴질 만큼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자, 뒷도어 쪽도요, 깔끔해요. 쿼터까지 따봉. 와우, 정말로 외관 상태는요 너무나도 깔끔하게 잘 관리를 해주셨어요. 거기에다가 전체적으로 광빨도 살아 있어서요, 야, 너무나도 이쁜 모습 보여주고 있는 더뉴카니발 차량이고요. 자, 차체도 큰데 문콕은 내가 안 당하고 싶다고 해서 안 당하는 게 아니잖아요. 솔직히 말씀드려서. 자, 문콕 당하기 일순인데 제가 봤을 땐 전차주님께서 관리를 너무 잘해주신 것 같아요. 뭐 개인 주차장이 있으셨거나 아니면 뭐 아파트 주차하실 때도 뭐 모서리에다가 짱 박아 놓는다거나 아니면은 뭐 길다란 거 뭐 이제 문콕 방지 막 이런 거 설치하시는 거 있잖아요. 저 그거 볼 때면은 와, 대단하다 이런 생각이 들거든요. 그만큼 또 문콕 안 당하시려고 또 노력을 하신 차량처럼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뒷타이어 트레이드 구십 퍼센트 이상 남아 있고요. 휠 상태 약간의 테두리 부분으로 주차 흠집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이 부분 영상을 통해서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전반적으로 외관 상태 아주 양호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자, 더뉴 카니발 차량이고요. 자, 저희가 항상 이쪽에서 성능 기록부 고지를 해드리잖아요. 성능 기록부 첫째 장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장 쭉 보시게 되면 이 차량은요, 보험 이력도 영원인 차량이고요. 단순 교환도 없는 무사고 차량입니다. 하지만 이 차량은 장기 렌트 이력이 있다는 거 꼭 인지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두 번째, 상태 점검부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상태 점검부 쭉 보시게 되면 이 차량 엔진, 미션, 주요 부품에서 미세누유 없는, 자, 올량호 차량이고요. 야, 역시 가솔린 차량이 다르긴 다르더라고요. 너무나도 정숙해요. 거기다 육 기통 엔진 가지고 있는 차량이잖아요. 잘 나가요, 차. <laughs> 자, 그러면 이제는 실내로 이동해서요. 실내 어떤 옵션 적용되어 있고 실내 상태 어떤지 또 실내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자, 더뉴 카니발 차량, 자, 이 열에 탑승을 했습니다. 어, 먼저요, 시트 상태는요, 뭐 약간의 사용감 정도만 느껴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쪽 역시 깔끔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고요. 자, 뭐 해지거나 찢어진 부분 없습니다. 담배 냄새도 전혀 안 나고 있고요. 앞쪽으로 이 구 컵홀더 적용되어 있는 모습 보여지고 있고요. 자, 열선 시트 적용되어 있습니다. 열선 시트 잘 동작되고 있고요. 자, 유에스비 충전 단자 적용되어 있는 모습 보여지고 있고요. 밑에 쪽으로는 또 코일 매트도 깔아 놓으신 차량이고요. 이 열 공조장치는 이쪽에서 조작이 가능합니다. 자, 전반적으로 아주 깔끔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는 차량이고요. 이제 카니발 차량이 다인 분들이 탑승을 하시잖아요. 여러분들이 탑승을 하시기 때문에 뭐 시트가 해지거나 뭐 찢어지거나 사용감 많이 느껴지거나 이런 부분들이 많은데, 이 차량 주행거리가 짧은 만큼 깔끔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는 차량이고요. 자, 이 열까지 sunshade 적용되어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자, 삼 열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삼 열 시트 상태도요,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삼 열 역시 sunshade 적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삼 열에도 유에스비 충전 단자 적용되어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전반적으로 아주 양호한 모습의 더뉴 카니발 차량이고요. 빠르게 일 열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자, 그럼 이제 도어 트림 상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도어 트림 상태도요, 깔끔하게 잘 사용을 해주셨습니다. 전동 사이드미러 상태 확인해 보겠습니다. 전동 사이드미러 상태 이음 없이 잘 동작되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자, 윈도우 한번 확인해 볼까요? 자, 윈도우도 이음 없이 잘 동작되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열도요, 이음 없이 잘 동작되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운전석 시트 상태도요, 깨끗해요. 뭐 약간의 사용감만 느껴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전동 시트 적용되어 있습니다. 전동 시트 이음 없이 잘 동작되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앞쪽으로 차체 자세 장치 적용되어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자, 이제 탑승해서 설명해 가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자, 실내 탑승을 했고요. 먼저 보조석 시트 상태도 해지거나 찢어진 부분 없고요. 약간의 그냥 사용감 정도만 느껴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보조석 역시 전동 시트 적용되어 있고요. 우리 형님들 좋아하시는 walk-in device 적용되어 있습니다. 자, 이제 실내로 탑승하시죠.
이제 뭐 가솔린 모델을 선택하시는 우리 형님 누님들은 이제 디젤의 떨림이 좀 싫으신 분들이 이제 가솔린 모델을 많이 선호하시더라고요. 그만큼 육 기통 엔진의 정숙함을 느낄 수 있는 자, 더뉴 카니발 차량이고요. 구인승 모델입니다. 자, 주행거리 사만 팔천 킬로미터밖에 주행을 안 한 차량이고요. 실내 상태는 아주 깔끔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뭐 대시보드 상태며 센터 fascia 부분이며 이런 부분들 깔끔하게 잘 사용을 해주신 차량이고요. 또 차를 보러 오셔가지고 우리 형님이 꼼꼼히 보시는 부분이 뭐냐면 대시보드에 뭐 스티커 붙어있나 이런 부분들을 꼼꼼하게 잘 보시더라고요. 이 차량은 그런 흔적도 없이 깔끔하게 잘 관리를 해주셨습니다. 먼저 계기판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계기판 보시게 되면 경고등 없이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정확한 주행거리는 사만 팔천백이십 킬로미터를 정확하게 주행한 차량입니다. 스티어링 휠 상태도 깨끗해요. 자, 그리고 뒤쪽으로 보시게 되면 오토 라이트 적용되어 있습니다. 앞쪽으로 보시게 되면 미디어 장치를 조작하는 버튼 들어가 있고요. 음성인식, 블루투스 가능합니다. 반대쪽으로는 크루즈 컨트롤 조작하는 버튼 들어가 있네요. 자, 위쪽으로는 이씨엠 하이패스 룸미러 적용되어 있고요. 또 우리 형님 누님들 좋아하시는 유보 적용되어 있습니다. 또 유보 적용되어 있으면 좋은 점이 뭐냐면은 이제 겨울철이나 여름철에 이제 밖에 차 세워놓으면은 이제 원격으로 시동 걸어 놓고 이제 공조장치 조작해가지고 여름철 시원하게 겨울철에 따뜻하게 만들 수 있어가지고 또 형님보다는 누님들이 선호하는 옵션 유보 적용되어 있다는 거 말씀드리고요. 뒤쪽으로는 투 채널 블랙박스 보여주고 있네요. 정품 내비게이션 적용되어 있고요. 또 안쪽으로 들어가 보시면은 또 메뉴 들어가시면은 안드로이드 오토, 애플 카플레이 지원되고 있어가지고 요새 이제 티맵, 카카오 내비, 네이버 내비 많이 이용하시잖아요. 같이 연동하셔가지고 편리하게 이용해 보시고요. 또 안전 운행하셔가지고 점수 쌓으시면은 칠십 점 이상이면은 보험료를 팔 퍼센트 정도 감면을 받고요. 백 점일 때는 무려 십오 퍼센트까지 감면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이 부분 잘 모르시는 형님 누님들 많이 있더라고요. 또 이거 활용하셔가지고 보험료 또 감면까지도 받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밑에 쪽 보시게 되면 미디어 장치를 조작할 수 있는 버튼 적용되어 있고요. 자, 듀얼 오토 에어컨 적용되어 있고요. 에어컨도 아주 시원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밑에 쪽 보시게 되면은 억스 단자, 유에스비 포트, 십이 볼트 시거잭 적용되어 있고요. 이제 중고차 구매하시다 보면 키 한 개짜리 많이 있는데 이 차량 두 개 보유하고 있다는 거 말씀을 드리고요. 자, 이제 더뉴 카니발이기 때문에 팔 단 미션 적용되어 있고요. 자, 후방 카메라 화질 한번 먼저 확인해 볼게요. 자, 후방 카메라 화질 깔끔하게 잘 나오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밑에 쪽 보시게 되면 에코 모드 설정 버튼 들어가 있고요. 자, 그리고 운전석 쪽 열선 통풍, 그리고 보조석 역시 열선 통풍 적용되어 있습니다. 핸들 열선, 전자 파킹 오토 홀드 적용되어 있고요. 자, 우리 형님들이 오토 홀드를 많이 따지시더라고요. 자, 이 차량 <laughs> 오토 홀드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자, 이구 컵 홀더 적용되어 있고요. 센터 fascia 부분도 아주 깔끔하게 잘 사용을 해주셨습니다. 자, 안쪽으로 유에스비 충전 단자, 십이 볼트 시거잭 적용되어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암레스트 안쪽도요 깔끔하게 잘 사용을 해주셨네요.
자, 깔끔이라는 말이 몇 번 나왔을까요? <laughs> 저도 궁금해요. 진짜 많이 하긴 한 것 같아요. 그만큼 깔끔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는 더뉴 카니발 차량이고요. 자, 나가서요, 가격을 오픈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자, 이제 가격을 오픈할 시간이 왔습니다. 와, 주행거리만큼이나 깔끔하게 잘 관리를 해주신 더뉴 카니발 차량이었고요. 앞서 말씀드렸듯이 신차 가격 삼천육백십만 원을 하던 차량인데, 야, 단가가요 한 오십 퍼센트 정도 됐습니다. 자, 간단하게 스펙 정리하고 가격 오픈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십구 년형이고요. 이천십구 년 이월에 등록된 더뉴 카니발 가솔린 모델의 자, 구인승 노블레스 등급의 차량이었습니다. 자, 보험 이력도 영원히 무사고 차량입니다. 자, 옆에 보이는 그레이 색상의 더뉴 카니발 차량, 킹카 구독자 시청자분에게 드릴 수 있는 금액은 천팔백사십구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격은요 정말 저렴하게 준비를 했고요. 자, 그리고 옆에 보이는 더뉴 카니발 차량 한번 문의해보고 싶다, 한번 구매해보고 싶다 하신다면 바로 위에 이 번호로 전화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끝내고 가야죠. 빡! 소원성취, 빡! 만수무강, 빡! 만사형통 부자돼서 킹카에서 차를 구매해 주시기를 간곡하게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